안녕하세요. 주정애입니다. 오늘도 셔플 학원 왔는데요. 원래 제가 셔플 학원을 수요일 날 저녁에 수업을 듣는데 또 근무해요. 그래서 오늘 미리 월요일 날 보강을 받으러 다시 왔는데요. 저는 지금 셔플을 5개월 차 배우고 있거든요. 그런데 지금 오늘 배우러 수업을 받으러 가는 반은 저보다는 조금 배운 지 얼마 안 된 반이에요. 그래서 오늘 또 가면 제가 또 러닝맨 <laughs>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조금 잘난 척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들어가기 전에 제가 배운 동작 두 가지 알려드리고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잘 못해요. 잘 못하는데 그냥 허당 셔플이죠. 즐거우면 되는 거잖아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릴 동작은 시저스, 말레시안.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? 조금 비슷해서 차이점이 별로 없는데 조금은 차이점이 있을 거예요. 시저스는 항상 좀 들어가야 다리 모양이 보이겠죠? 시저스는 셔플을 출 때는 항상 이게 기본 동작이에요. 오른발이 항상 올라와야 되거든요. 시저스는 가위 동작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사선으로 같이 하나 올리고 둘 올리고 셋. 빨리 해볼까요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시저스. 말레시아는 또 올려야 되겠죠? 말레시아는 스케이트를 타듯이 동작을 크게 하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스케이트 미끄러지듯이. 이게 지금 마당이 잘 안 미끄러지는데 바닥이. 자, 이게. <laughs> 이렇게 해서 말레시안. 시저스는 조금만, 말레시안 크게. <laughs> 차이점 있나요? 자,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고, 이제 학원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안녕.